서울 강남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대기업 어사의 회식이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하나둘 자리에서 일어나 귀가 준비를 하고 있었죠. 팀별로 모여 앉아 술잔을 기울이던 자리에는 이제 빈 술잔과 어지럽게 널브러진 접시들만 남아 있습니다. 영업팀의 진영민 과장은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키며 부장에게 잘 보이기 위해 술자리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23명이 모인 대규모 회식이었지만 이제는 10명도 채 남지 않았죠. 부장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음 분기 목표는 제가 꼭 달성하겠습니다. 진영민 과장의 말에 부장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열심히 아부한 진영민과 달리 부장의 반응은 무척 건조했죠. 이를 눈치챈 진영민은 얼굴을 붉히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10년차 회사 생활에도 여전히 승진의 벽은 높기만 했습니다. 곧 있을 부장 승진을 앞두고 그는 누구보다 열심히 윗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죠. 사람들이 모두 떠난 회식 장소에서는 이제 청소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60대 중반으로 보이는 한 청소 아주머니가 출입문 쪽을 정리하고 있었죠. 흰 머리를 단정하게 묶은 그 아주머니는 묵묵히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제공하는 짙은 남색 청소 유니폼을 입은 모습이 왠지 존엄성이 느껴졌지만 진영민의 눈에는 그저 아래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진영민이 비틀거리며 출구로 향하는 순간 그의 발이 청소 도구에 걸렸습니다. 청소 아주머니는 진영민이 지나가기 전에 도구를 치우려 했지만 이미 늦었죠. 이거 여기 말고 치우라니까요. 아휴 진짜. 진영민의 목소리에는 무시와 짜증이 가득했습니다. 불필요하게 큰 목소리는 주변에 있던 동료들의 귀에도 들어갔지만 아무도 나서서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불편한 공기만 흐를 뿐이었죠. 청소 아주머니는 말없이 웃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웃음 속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죠. 진영민은 그런 아주머니의 모습조차 눈에 들어오지 않는 듯 곧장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회사의 위계 질서 속에서 아주머니 같은 사람들은 그저 배경처럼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때때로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하는 것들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오곤 하죠. 남들 눈에 띄지 않을 것 같던 그 작은 행동이 때로는 인생을 뒤흔드는 파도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진영민은 그 순간 자신이 꾸준히 쌓아온 경력에 금이 갈 수 있는 작은 균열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가 알지 못했던 진실이 곧 모습을 드러낼 테니까요. 아침 8시 대기업 어사의 본사 건물은 출근하는 직원들로 분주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은 오늘도 여러 사람들의 하루가 시작됨을 알리고 있었죠. 진영민 과장도 평소와 같이 출근해 자신의 데스크에 앉았습니다. 어제의 회식 때문인지 머리가 지끈거렸지만 그는 표정 관리를 하며 컴퓨터를 켰습니다. 옆자리에 김대리가 커피를 건네주었죠. 어제 회식 자리 어땠습니까, 과장님? 부장님께 잘 보이셨나요? 진영민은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뭐, 그저 그랬어. 회사 생활이라는 게 다 그런 거 아니겠나? 대화를 나누던 중 복도에서 청소 소리가 들렸습니다. 진영민은 문득 어젯밤의 청소 아주머니가 생각났죠. 그는 김대리에게 말을 이었습니다. 아니, 요즘 청소하는 사람들이 예전 같지 않아. 자꾸 말을 걸고 잔소리하고 나한테 훈수 두는 것 같다니까. 김대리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바라보았지만 더 묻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어제 본 그 청소 아주머니가 지나가는 모습이 보였죠. 진영민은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표정을 가다듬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아주머니가 진영민의 팀 구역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아주머니는 청소 도구를 정리하며 주변을 둘러보았죠. 그리고 진영민과 눈이 마주치자 예상치 못하게 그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여긴 언제부터 이렇게 배려 없는 회사가 됐나요? 그 순간 사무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진영민은 당황했지만 곧 자세를 바로 하며 대답했죠. 청소나 잘하세요. 그 말과 함께 진영민은 자리에서 일어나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걸음은 묘하게 불안정했죠. 왜 저 아주머니가 자신에게 저런 말을 했는지, 게다가 다른 직원들 앞에서 말이었습니다. 무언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그는 곧 신경 쓰지 않기로 했죠. 자신은 곧 부장 승진을 앞둔 사람이고 청소 아주머니의 말 따위가 중요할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주머니의 눈빛에는 분명 평범한 청소부에게서 보기 힘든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오랜 세월 동안 많은 것을 보고 경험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 있는 통찰력 같았죠. 진영민 과장은 그 순간 느꼈던 이상한 불안감을 억누르며 오늘의 회의 준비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진영민 과장은 부장 승진을 앞두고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여러 프로젝트를 동시에 진행하며 실적을 쌓기 위해 노력했고 상사들에게도 열심히 자신을 어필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직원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청소 아주머니에 관한 이야기였죠. 점심시간 진영민이 속한 팀의 직원들이 모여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수경 대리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죠. 근데 듣기로는 그 청소 아주머니 본사 1층 청소 맡으신 지 꽤 됐대요. 옆에 있던 박주임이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그것뿐이 아니라 예전에는 본사 임원층도 맡았었다더라고요. 뭔가 특별한 분이신 것 같던데. 진영민은 그 대화를 듣고 피식 웃었습니다. 무슨 청소부가 특별하다는 거야? 일 좀 오래 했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게 있나? 하지만 그의 말과 달리 마음 한구석에서는 묘한 불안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죠. 특히 아주머니가 자신을 바라보던 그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감은 곧 현실이 되었죠. 오후 3시 진영민의 데스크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진영민 과장님, 감사실에서 연락드립니다. 내일 오전 10시에 본사 14층 감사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를 끄는 진영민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감사실 호출은 보통 좋은 일이 아니었죠. 하지만 그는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아마도 최근 진행한 프로젝트에 관한 감사일 것이라고 생각했죠. 혹은 자신의 승진을 앞두고 경쟁자들이 뭔가 트집을 잡으려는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이거 경쟁자들이 밀어낸 거지 뭐. 진영민은 주변 동료들에게 태연한 척 말했지만 속으로는 불안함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최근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되짚어 보았죠. 하지만 특별히 문제가 될 만한 일은 없었습니다. 그저 평소처럼 회사 생활을 했을 뿐이었죠. 단지 청소 아주머니와 약간의 불쾌한 마찰이 있었던 것 말고는 말입니다. 자정이 넘어가도록 진영민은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감사실 호출에 대한 불안감과 함께 이상하게도 그 청소 아주머니의 모습이 계속해서 떠올랐죠. 무언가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는 그런 생각을 애써 지워버렸습니다. 단지 청소부에 불과한 사람이 자신의 경력에 영향을 미칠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때때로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의 모습을 드러내기도 하죠. 다음 날 아침 진영민 과장은 평소보다 일찍 출근했습니다. 감사실 호출 때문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 탓에 눈가에 피곤함이 묻어났지만 그는 최대한 단정한 모습을 유지하려 노력했죠. 구두를 새로 닦고 정장도 꼼꼼히 다림질한 것으로 입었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당당하게 대응하겠다는 각오를 다졌죠. 시간이 흘러 오전 10시가 되자 진영민은 심호흡을 한번 하고 감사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자 회의실에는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진영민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인물이 함께 있었죠. 바로 그 청소 아주머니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청소 유니폼이 아닌 단정한 정장 차림이었습니다. 진영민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제서야 모든 일이 연결되는 듯 했죠. 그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저기, 청소하시는 분 아니세요? 아주머니는 아무 말 없이 진영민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대신 옆에 있던 감사실장이 말을 이었죠. 진영민 과장님, 앉으시죠. 이분은 이 회사 지분 15%를 보유한 창업자 이사님의 가족이자 내부 감사 의뢰자이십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회의실에는 무거운 정적이 흘렀습니다. 진영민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갔죠. 머릿속이 하얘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감사실장의 말이 믿기지 않았지만 아주머니의 당당한 태도를 보니 거짓말처럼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침묵을 깨고 아주머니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밑바닥이 어떤지 내가 몸소 겪어보려고 직접 왔어요. 근데 진짜 바닥은 청소기가 아닌 당신 입에서 나오는 말이더군요. 진영민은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 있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무례하게 행동했는지 모든 장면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회식 자리에서 던진 반말, 사무실에서의 무시하는 태도, 그리고 다른 직원들 앞에서의 모욕적인 말까지. 감사실장이 서류철을 펼치자 그 안에는 진영민의 행동을 기록한 여러 자료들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과장님, 회사 내부의 직원 태도를 점검하기 위해 이사님께서 특별히 현장 체험을 요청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귀하의 행동이 회사의 윤리 강령을 여러 차례 위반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감사실장의 말에 진영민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의 경력이, 아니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음을 느꼈죠. 어쩌면 그동안 쌓아온 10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진영민의 머릿속에는 이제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는 절박한 심정이었죠. 감사실의 신문은 2시간 넘게 계속되었습니다. 진영민 과장은 처음에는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명백한 증거들 앞에서 곧 입을 다물었죠. 감사실장은 영상 기록과 직원 태도 보고서, 그리고 진영민이 청소 아주머니에게 반말하는 장면까지 모두 보여주었습니다.
모든 자료가 체계적으로 수집되어 있었죠. 알고 보니 이 아주머니는 창업자고 이사장의 친누나이십니다. 감사실장의 말에 진영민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회사의 창업자 가족이라는 사실이 그를 더욱 공포에 떨게 만들었죠. 아주머니는 의자에 편안히 앉아 진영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분노보다는 일종의 실망감이 깃들어 있었죠. 남편 없이 여생을 보내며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계시다가 특별히 회사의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직접 현장 체험을 요청하셨습니다. 감사실장이 이어서 설명했습니다. 진영민은 이제야 모든 상황이 이해되기 시작했죠. 그가 무심코 던진 말과 행동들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올지 상상도 못했던 것입니다. 단지 청소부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실은 회사의 주요 지분을 가진 이사의 친누나였다니 이보다 더 큰 실수가 있을까 싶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창밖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죠. 이 회사는 내 동생이 온 마음을 다해 키워낸 곳입니다. 직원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며 모든 사람이 존중받는 문화를 만들고자 했죠. 하지만 요즘 들어 뭔가 달라진 것 같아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진영민은 고개를 숙인 채 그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경력이 그리고 앞으로의 삶이 이 순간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죠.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감사실장이 다시 서류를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진영민 과장님, 회사 내부 윤리기준 위반으로 중징계가 불가피합니다. 인사위원회는 이미 소집되었고 결과는 오늘 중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이 말을 들은 진영민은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동안 승진을 위해 쏟아부은 노력과 시간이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었죠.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항변했습니다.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의 말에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회의실 안의 공기는 이미 결정된 듯한 무게감이 느껴졌죠. 아주머니는 다시 진영민에게 다가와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누구에게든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특히 자신보다 약해 보인다고 느껴지는 사람한테는 더더욱 그렇죠. 인사위원회의 결정은 신속했습니다. 진영민 과장에게는 권고사직이 내려졌죠. 10년 동안 쌓아온 경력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데스크로 돌아와 개인 물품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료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아무도 다가와 말을 걸지 않았죠. 소문은 이미 회사 전체에 퍼져 있었습니다. 진영민은 마지막으로 자필 사직서를 작성했습니다. 펜을 쥔 손이 떨렸지만 그는 최대한 단정하게 글씨를 써내려갔죠. 감사실에서의 일이 있은 지 2시간 만에 그는 이제 회사를 떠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자신감 넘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부끄러움과 후회만이 남아있었죠. 사직서를 제출하고 회사를 나서는 길, 진영민은 로비에서 그 아주머니를 다시 마주쳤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진영민은 고개를 들지 못하고 서 있었죠. 진영민 씨, 이번 일이 당신에게는 큰 시련이겠지만 또 다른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뜻밖의 말에 진영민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주머니의 표정에는 분노가 아닌 따뜻함이 깃들어 있었죠. 지위가 높아질수록 더 낮은 자세로 사람들을 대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리더의 모습이죠. 진영민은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교만했는지 깨달았죠. 승진과 출세만을 좇던 자신의 모습이 부끄러웠습니다. 아주머니는 잠시 침묵하다가 명함 한 장을 건넸습니다. 한 달 후에 연락해보세요. 모든 사람에게는 두 번째 기회가 필요하니까요. 진영민은 망설이다가 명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깊이 허리를 숙여 인사를 했죠. 처음으로 진심 어린 존경의 마음이 담긴 인사였습니다. 아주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돌아섰고 진영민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회사 건물을 떠났습니다. 건물을 나서는 순간 진영민은 이상하게도 가벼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치 오랜 짐을 내려놓은 듯한 해방감이었죠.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했는지 생각하니 부끄러움이 밀려왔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해야 할 때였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자신의 태도를 바꾸는 것이었죠. 진영민은 집으로 향하는 길에 문득 아주머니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누구에게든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그 단순한 진리를 그는 이제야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교훈을 가장 예상치 못한 사람에게서 배운 것이었죠. 진영민이 회사를 떠난 후 아주머니는 천천히 회사 내부를 둘러보았습니다. 복도를 걸어가는 그녀의 주변으로 직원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죠. 이제는 모두가 그녀의 정체를 알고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무시하던 직원들이 이번에는 고개 숙이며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아주머니는 따뜻한 미소로 모든 인사에 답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멈춰서서 직원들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죠. 다들 고생 많습니다. 회사를 지탱하는 사람들은 여러분이란 것 잊지 말아요. 위치와 직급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존중받는 회사가 되길 바랍니다. 직원들은 그 말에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주머니의 단순하지만 진심 어린 말이 모두의 마음에 와닿았죠. 몇몇 직원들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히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쌓여온 상처와 피로가 그녀의 따뜻한 말 한마디로 조금이나마 위로받는 듯 했습니다. 아주머니는 이어서 본사 최상층으로 향했습니다. 거기에는 현재 회사를 이끌고 있는 임원들이 모여 있었죠. 그들은 아주머니가 도착하자마자 자리에서 일어나 맞이했습니다. 회의실에서는 앞으로의 회사 문화 개선에 관한 긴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은 단순한 징계가 아닙니다. 우리 회사의 문화를 돌아보고 바로잡는 계기가 되어야 하죠. 아주머니의 말에 임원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이어서 구체적인 개선안을 제시했죠. 직급과 상관없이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 청소와 경비 등 회사의 필수 인력들에 대한 처우 개선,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적인 소통을 강조하는 교육 프로그램 등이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아주머니는 마지막으로 동생이 창업했던 초기 회사의 작은 사무실이 있던 장소를 방문했습니다. 지금은 본사의 작은 전시관으로 꾸며져 있던 그곳에서 그녀는 오랜 시간 서서 사진들을 바라보았죠. 그 시절의 열정과 꿈, 그리고 모든 직원이 가족 같았던 따뜻한 분위기가 그립게 느껴졌습니다. 아주머니는 전시관을 나와 회사 입구 근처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비석이 하나 세워져 있었죠. 그녀의 동생이 회사를 창업할 때 새겼던 문구가 담긴 비석이었습니다. 아주머니는 그 앞에 잠시 멈춰서서 비석에 새겨진 문구를 읽었습니다. 진짜 가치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 아주머니는 그 문구를 가만히 손으로 어루만졌습니다. 그리고 깊은 숨을 내쉬며 미소 지었죠. 비록 동생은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지만 그의 정신만큼은 이 회사와 함께 계속 이어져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회사 건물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내일을 위한 새로운 다짐과 함께 조용히 발걸음을 옮겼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서울의 작은 카페에서 진영민은 아주머니와 마주 앉아 있었죠. 그는 이제 더 이상 과장이 아니었고 단지 한 사람의 구직자였습니다. 아주머니가 건넸던 명함 번호로 연락했을 때 그녀는 흔쾌히 만남을 수락했습니다. 진영민은 한 달 동안 많은 생각을 했고 자신의 행동을 깊이 반성했습니다.
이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주머니의 질문에 진영민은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과거와 달리 겸손함이 깃들어 있었죠. 많은 것을 생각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었는지 깨달았죠. 승진과 출세만 생각하며 주변 사람들을 무시했던 제 모습이 부끄러웠습니다. 아주머니는 진영민의 말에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봉투를 하나 건넸죠. 진영민은 의아한 표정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어사의 자회사 중 하나인 복지재단의 채용 제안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는 놀란 표정으로 아주머니를 바라보았죠. 두 번째 기회라고 했잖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위치에서 시작하게 될 겁니다. 우리 재단에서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경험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죠. 진영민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기회를 받게 되었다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꼈죠. 그리고 이번에는 진심으로 약속했습니다. 이 기회를 절대 헛되이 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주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감사할 필요 없어요. 당신이 배운 교훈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주길 바랄 뿐입니다. 그로부터 3개월 후 진영민은 복지재단의 일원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회봉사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실행하는 역할을 맡았죠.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웠지만 점차 일에 적응해 갔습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들을 직접 만나고 소통하면서 그는 자신이 미처 보지 못했던 세상의 다른 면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진영민은 재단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청소 노동자들을 위한 복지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발표를 맡았죠. 발표를 마치고 돌아서는 순간 관객석에 앉아있는 아주머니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따뜻한 미소로 그에게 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진영민은 아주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담아 말했죠. 아주머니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단지 위치와 직급만을 중요시했는데 이제는 사람의 가치가 그런 것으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주머니는 그런 진영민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함께 회사 앞 작은 비석이 있는 곳으로 걸어갔죠. 다시 한번 그 문구를 함께 읽었습니다. 진짜 가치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 두 사람은 말없이 그 문구를 바라보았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오후의 햇살이 비석에 부드럽게 내리쬐고 있었죠. 그 순간 진영민은 깨달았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준 것은 화려한 지위나 명예가 아닌 단 한 번의 진심 어린 마주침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어느새 주변에는 퇴근하는 직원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청소 노동자들도 있었습니다. 진영민은 그들 모두에게 정중히 인사했죠. 더 이상 위계에 따른 차별 없이 모두가 동등한 존재로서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었습니다. 아주머니는 그런 진영민의 모습을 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음악이 잔잔히 흐르는 듯한 그 순간 진영민의 마음속에서는 작은 평화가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가 잃은 것은 단지 과장이라는 직함이었지만 얻은 것은 훨씬 더 큰 가치였죠. 누구에게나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단순하지만 깊은 진리를 깨달은 것이야말로 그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전환점이 되었습니다.